이제 한번 해보세요.
아니 건드리면 끝이에요. 건드리면.
아 먼저 하시라고요. 한 가닥 한, 한 가닥.
잡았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
이, 아, 씨.
자, 자, 자. 펼쳐놔, 펼쳐놔 여기다가.
아씨.
자, 자, 자. 잡았어요, 잡았어요, 저 이거.
아니 뭐 그런 걸 잡아.
아니 왜 이렇게 짧어?
아, 뭐 하는 거야 이분?
아 잠시만요.
아 근데 이거 집을 수는 있어?
그거를 그때 하는 게 아니야 이 양반아. 오, 와 대박.
아이씨.
안 돼요.
얘는 얘는
자, 그 그것도 안 돼요. 아이고.
어, 아 해봐 해봐 해봐.
아, 아 진짜.
아 진짜 돈을 날려.
아니 야 저기 줄이 줄이 짧아.
아, 아 형, 아 진짜, 아 진짜.
뭐 하는 거야?
생각보다 반응이 빨라. 생각보다 반응이 빠르니까 그냥 위에 왔을 때 눌러. 아이, 아이 진짜.
아 진짜 형 진짜 최악이다. 아 나 계속 똑같은데야.
아이 진짜 좀 늦게 누르라고.
아, 나 진짜.
아이 왜. 아이 튕겨. 아 튕겨 자꾸. 아 너무 튕기네.
아니 같이 떨어지면 어떡해?
옆으로. 옆으로 옆으로. 오케이 됐어 됐어. 오른쪽 오른쪽.
아니 왜 나는 같이 떨어지냐고? 아! 씨!
야, 여기 세 개 다 남아도 열 개야.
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습니다. 아 안 되네. 아이씨.
이 형들 개 못해.
아 나 이거 진짜 못해. 아 개웃기네. 어 뭐야 아이씨. 아이 전태규 8점만 했네 보니까 얘 원래. 우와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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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뭐야?
어. 진짜. 혼자 죽었어 혼자 죽었어. 뭐야? 아이씨. 아이 존나.
야 나 3점 3점.
아이.
야 이거 기록하고 있어?
지금 다 동점.
걸렸어.
아, 렉 걸렸어.
아 잠깐만.
렉 걸렸어.
야 비겼다. 아, 아 죄송합니다.
아니야 잠깐만.
아 잠깐만. 소리 좀 줄이자. 소리 좀 줄이자. 소리 좀 줄여.
아니. 아.
아 근데 형이 이겼겠다. 형이 1등.
어, 뭐야, 뭐야.
아유.
저, 저, 뒤- 뒤에 깜짝 놀라서 한명 있는데요?
아 짜증나.
아, 이거 뒤에. 아, 맵 개 이상해. 야, 야, 진짜 존나. 어, 씨. 뭐야, 지금.